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존 특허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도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특허를 획득하는 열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허 한 가지 방법만 있는게 아니어서 당신의 아이디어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막연하게 어렵게만 느껴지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첫째, 일상 속 불편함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작은 불편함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싹틀 수 있답니다. 주변을 유심히 관찰하고 개선점을 찾아보세요. 둘째, 엉뚱한 상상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현실적인 제약은 잠시 잊고 자유로운 상상 속에서 기발한 아이디어가 샘솟을 수 있습니다. 셋째, 아이디어 발상 노트를 활용하세요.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는 습관은 특허 획득의 첫걸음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아이디어를 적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넷째, 기술 융합을 시도해보세요. 서로 다른 분야의 기술을 결합하면 예상치 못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차별화 포인트를 명확히 하세요. 기존 기술과 무엇이 다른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특허 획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섯째, 선행 기술 조사는 필수입니다. 특허 출원 전에 반드시 선행 기술 조사를 통해 중복되는 아이디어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한국특허정보원 케이아이피알아이에스 서비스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일곱째, 변리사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특허 명세서 작성은 매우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특허 등록 청구 범위를 정하거나 심사 과정에 필요한 의견서 제출 및 나중에 특허를 획득하고 난 뒤 권리침해 등의 문제가 발생 시 매우 유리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효과적으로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적극적인 특허 출원을 망설이지 마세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특허 출원을 통해 권리를 확보하세요. 모바일 출원도 가능하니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 아홉째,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특허 가치를 높여나가세요. 특허는 단순히 권리를 확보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수단이 됩니다. 열 번째, 특허청 지원 사업을 적극 활용하세요. 중소기업이라면 특허청의 산업재산권 진단사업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활용하여 특허 획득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기존 특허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특허를 획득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방법을 활용하여 여러분도 특허 획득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고민하시면서 힘들 때는 저에게도 연락 주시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삼육삼 구육구일, 이메일 엠에스아이알 골뱅이 엠에스아이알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까지 읽으신 당신은 발명가의 소질이 충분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